안녕하세요. 보험으로 여러분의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은 보험꿀단지 설계사 고아란입니다. 요즘은 암진단비 하나로는 치료비를 다 감당하기에는 어려운 시대잖아요. 치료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는데 비급여 치료는 부담이 너무 크죠. 오늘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평생 보장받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최대 연 십오 회 백 세까지 급여와 비급여 구분 없이 보장받을 수 있고요. 심지어 병원 예약부터 치료 동행까지 도와주는 서비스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끝까지 보시면 충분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최대 십오 회 받는 암주요 치료비 장점, 간략하게 여섯 가지로 압축해봤습니다. 첫 번째, 패키지 구조보험으로 연 십오 회까지 일억 오천만 원 보장을 합니다. 두 번째, 급여 비급여 무관하게 암 치료 받으면 보장이 됩니다. 세 번째, 암 기항력을 가지고 있어도 완치 후 재발 전이된 경우에도 보장이 됩니다. 네 번째, 십 년이 아닌 만기까지 평생토록 치료받을 때마다 반복해서 지급합니다. 다섯째, 일반암, 십 대 주요암, 전이암 등 암 세분화해서 다방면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여섯째, 상급 병원 예약 걱정할 필요 없는 병원 동행 서비스까지 해결이 됩니다. 이제는 암 치료비의 시대라고 봐도 부족하지 않아요. 암 진단비 하나면 충분했던 과거와는 다르게 의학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다양하게 암 치료 기술들이 생겨났죠. 좋은 치료들이 많아졌는데 돈 때문에 받고 싶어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아요. 이제 고액의 치료비를 대비하기 위한 보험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암 주요 치료비인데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암의 진단이 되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 수술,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를 받았을 때 가입할 때 설정 금액을 숫자 그대로 지급해주는 보험입니다. 제일 처음 나온 암주요 치료비는 수술, 방사선 약물을 뭉뚱그려 딱 연 일 회만 보장했는데요. 만약 이천만 원으로 가입했다고 할 때 암에 걸려 수술하고 방사선, 약물 치료를 다 받았다고 각각이 아니라 그냥 이천만 원 받고 마는 거죠. 언제까지? 처음 진단되고 십 년 동안만이요. 그런데 최근엔 수술도 이천만 원, 방사선도 이천만 원, 약물도 이천만 원 이렇게 치료 행위별 각각 지급하는 보험이 나오기 시작하니 끝내 십 년이 아닌 평생 만기까지 보장하는 암 주요 치료비까지 등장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일반암 특정 치료비 담보인데요. 암에 걸려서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를 받으면 각 치료 행위별 이천만 원씩을 지급해줍니다. 일반암 주요 치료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치료할 부분은 급여든 비급여든 가리지 않고 보장을 해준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인 수술 일 세대 항암제뿐 아니라 중입자, 양성자, 면역 항암제, 표적 항암제 등까지 보장해주는 거니까 암 치료비 올인원 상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대장암의 진단받고 항암 방사선 급여 치료를 받고 표적 항암제를 맞고 암세포 크기를 줄여서 수술로 절제까지 했습니다. 급여 비급여 전혀 가리지 않고 방사선도 이천만 원, 약물도 이천만 원, 수술도 이천만 원, 이렇게 총 연 최대 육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유사암 특정 치료비 담보입니다. 암 진단비와 마찬가지로 유사암에 대해서는 일반암 특정 치료비 가입금액 이십 퍼센트까지만 보장이 되는데요. 따라서 이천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일부 보험에선 유사암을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두 종만 보장을 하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 플랜에서는 유사암 사 종 모두 각각 사백만 원씩 연 일 회 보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암에 진단돼서 수술을 받고 방사선 치료랑 약물 치료를 받으면 그게 급여든 비급여든 각 사백만 원씩 총 천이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 십 대 주요암 특정 치료비입니다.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은 기본적으로 일반암 특정 치료비를 통해 보장을 받게 되고요. 여기에는 십 대 주요암으로 분류되는 식도, 간, 간내 담관, 담낭, 담도, 췌장, 기관지 및 폐, 골 및 관절 연골, 뇌 및 충추신경계, 림프절, 조혈 관련된 부위에서 발병한 암 십 종에 대해서도 추가 보장을 해주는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 폐암의 진단을 받아 항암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 수술을 받았다고 하면요. 먼저 십 대 주요암 특정 치료에서 치료 행위별 각 일천만 원씩 총 삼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제일 처음 말씀드린 일반암 특정 치료비에서도 중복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반암 특정 치료비에서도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합쳐서 육천만 원을 더 지급받게 되시니까 연 최대 구천만 원을 지급받게 되시는 거예요. 네 번째, 비급여 암 특정 치료비 보험인데요. 앞에 일반암 십 대 주요암은 급여든 비급여든 가리지 않고 보장을 했다면 이 보험은 오직 비급여 수술, 방사선, 약물에 대해서만 보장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한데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우리나라는 산정특례 제도를 통해 암에 걸리면 급여 의료비 구십오 퍼센트를 오 년 동안 지원을 해줍니다. 여기에 실손보험까지 갖추고 계시면 훨씬 의료비 부담이 적어지는 거죠. 하지만 오직 급여에 대해서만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비급여 의료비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비급여 암 특정 치료비 보험은 비급여 수술, 비급여 방사선, 비급여 약물 치료에 대해서는 각각 이천만 원, 최대 육천만 원 만기까지 보장을 하는데요. 당연히 수술에는 다빈치 로봇 수술 포함되어 있고 방사선의 중입자, 양성자, 세기조절 치료 포함됩니다. 약물 치료도 카티 항암제, 면역 항암제, 표적 항암제 역시 보장을 하고요. 중요한 건 앞에 일반암 특정 치료비, 십 대 주요암 치료비와 중복 보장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십 대 주요암 중 하나인 췌장암의 진단이 돼서 세기조절 치료를 받고요. 표적 항암제 맞고 다빈치 로봇 수술까지 했습니다. 그럼 암 치료비에서 육천만 원, 십 대 주요암 치료비에서 삼천만 원, 비급여 암 특정 치료비 육천만 원 다 합쳐서 일억 오천만 원까지 최대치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런 방식은 보장을 최초 진단 후 십 년 동안까지가 아니라 백 세면 백 세 만기까지 평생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재발해도 치료 후 암세포가 남아있는 잔존암도 새로 생긴 원발암까지 평생 암 치료비 대비할 수 있는 보험이라고 생각 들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것 빠지면 섭섭하죠. 전이암 특정 치료입니다. 전이암은 질병 코드는 씨 칠십칠부터 씨 팔십까지 있는데요. 이 중 특정 뇌 및 림프절암인 씨 팔십을 제외한 모든 부위의 전이암을 보장하는 보험입니다. 당연히 앞선 일반암, 십 대 주요암 특정 치료비와 중복 보장이 되고요. 전이암에 의한 수술, 방사선 약물 치료 시 일천만 원씩 최대 삼천만 원까지 보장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암, 림프절 전이가 되어 비급여 수술, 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받았어요. 그럼 유사암 치료비에서 천이백만 원, 전이암 치료비에서 삼천만 원, 비급여 암 치료비 육천만 원, 총 일억 이백만 원 보장됩니다. 유방암에서 뼈로 전이될 경우 일반암 치료비에서 육천만 원, 비급여 치료비에서 육천만 원 받고요. 전이암 치료비까지 삼천만 원 더해서 총 일억 오천만 원 보장됩니다. 십 대 주요암인 폐암이 뼈로 전이된 경우엔 일반암, 십 대 주요암, 전이암, 비급여 치료비까지 육천, 삼천, 삼천, 육천만 원씩 다 합쳐서 총 일억 팔천만 원까지 보장되겠네요. 물론 비급여 치료를 받고 저런 방식으로 보장을 받는 경우는 흔한 케이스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눈앞에 치료 효과가 좋은 비급여 치료비를 돈만 있으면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심지어 전이된 암까지도 폭넓게 보장되는데 안 할 이유는 없는 거죠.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건 기왕력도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쉽게 육 년 전에 암 진단을 받아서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전이암 치료비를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불운하게 완치됐던 암이 재발해서 다른 부위로 전이까지 됐는데 문제없이 전이암 특정 치료비에선 보장이 가능합니다. 과거에 암의 진단을 받아도 그 암이 재발해서 전이가 됐어도 보장되는 만큼 암 이력이 있는 분께도 기회가 될 수 있는 보험이라고 생각 들어요. 암 보험에 대한 영상에 구독자님들이 달아주시는 댓글 중 암에 걸렸는데도 가입할 수 있나요? 라는 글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암에 걸린 뒤에 완치를 받아도 가입 심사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 전이암 치료비는 과거에 암에 걸린 분들께도 가입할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암보험을 찾고 계신 분들은 진중하게 가입 고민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패키지 보험은 수술, 방사선, 약물 치료를 받으면 어떤 암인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는 보험인데요. 보장 횟수는 최대 십오 회까지로 일반암, 유사암, 전이암, 잔존암, 재발암, 원발암까지 모두 보장합니다. 단, 약물 치료에 있어서는 항암 호르몬 치료에 대해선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보장하는 유사암 범위는 일반적인 진단비와 동일하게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사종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단 보시는 것처럼 일반 병원에서가 아닌 종합병원 이상부터 보장이 가능하고요. 중환자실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보장이 불가능한데요. 보장을 희망하시는 경우 특약을 추가하시면 중환자실도 보장이 됩니다. 세상에 완벽한 보험이 없듯이 호르몬 치료가 안 된다는 점과 종합병원부터 보장되는 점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 정도로 보장을 하는데도 십 년이 아닌 평생토록 만기까지 보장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평생보장 암보험으로 이만한 게 없지 않나 싶습니다. 말씀드린 특약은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삼십 년 납, 백 세 만기, 일 급 기준
사십 세 남자 칠만 이천삼백십칠 원, 여자는 사만 팔천육백육십오 원이었습니다.
전체 패키지 보험료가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험료를 확 낮출 수 있는데요. 바로 가장 위험 부담이 큰 비급여 항목으로만 구성을 하면 일만 원대도 가능합니다. 암 치료비 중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산정특례로 구십오 퍼센트까지 국가 지원이 가능해서 부담이 없다 생각하신데요. 다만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국가 지원이 없다 보니 꼭 대비가 필요하죠. 그래서 비급여 치료만 구성하게 되면
사십일 세 여성 기준 만 이천육백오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보험 점검을 요청하시는 분들의 증권을 보다 보면 한 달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보험료를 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보장은 오늘 보여드린 암주요 치료비 패키지 상품보다 안 좋은데 보험료는 더 내고 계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보장은 적은데 돈만 빠져나가는 불필요 특약을 유지하기보단 한 번에 모든 암 치료를 보장받는 상품으로 준비한다면 보험료를 줄이면서 보장은 든든한 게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닌지 한 번쯤 고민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연 최대 십오 회 평생 보장받을 수 있는 암치료비 패키지 보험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요즘 암진단비만으로는 치료비를 다 커버하기엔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상품은 급여, 비급여 구분 없이 재발암, 전이암까지 폭넓게 보장받을 수 있어서 정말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는 플랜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혼자 병원 다니기 힘든 분들이나 어르신들께는 병원 동행 서비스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전문의 예약부터 진료 동행까지 세심하게 챙겨드리니까요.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이 제대로 보장이 되고 있는지 혹은 이런 암 치료비 보장을 추가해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제가 삼십이 개 보험사 비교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합리적이고 꼭 필요한 설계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